안녕하십니까, 최선경입니다. 오늘은 2021년 2월 25일입니다. 제가 이제 조금 전에 5시 10분부터 거의 한 4, 50분 정도 제가 하고 있는 새벽 기상 모임 21일의 기적 습관적 글쓰기, 줄여서 제가 이기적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기적이라고 줄이고 보니까 이기적으로 나를 만나는 시간, 자발적 고독, 이거랑 너무 연결이 된다. 이기적이라는 네이밍 자체가. 그래서 이제 이기적 6기까지 이렇게 이어오고 있고, 오늘은 이제 중간 모임을 했거든요. 중간 모임을 하면서 이제 선생님들과 여러 얘기를 나눴는데, 사실 2월은 선생님들 가장 이렇게 긴장되고, 뭔가 불안하기도 하고, 이제 3월 새학기 준비를 업무적인 것도 해야 되지만 내가 어떻게 이제 수업을 이어나가고, 학급 담임을 맡은 학생들과 어떻게 만나고 또 어떤 아이를 만날까, 이런 두려움, 불안함, 이런 여러 가지 감정들이 교차되면서 굉장히 이제 긴장의 연속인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실 거예요, 모든 분들이. 그래서 오늘 이기적 모임에서도 새벽 기상하면서 어떻게 루틴을 이어가느냐에 대한 얘기를 주로 나눴지만, 지금의 이제 긴장감을 어떻게 우리가 극복할 것인가, 그런 이야기도 나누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가 마침 이제 어제 세네카의 행복론 인생이 왜 짧은가라는 그 책을 읽으면서 되게 이제 와닿았던 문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문구를 이제 나누면서 이기적 모임을 마무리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책을, 세네카의 행복론을 한번 낭독해서 여러분들에게도 소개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또 시간을 내서 바로 녹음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지금 노트북 앞에 앉았습니다. 제가 일단 가장 와닿았던 문구는 여러 가지 중에서도 가장 와닿았던 문구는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인생이 왜 짧은가 이 책 184쪽에 보면, 씨 뿌리는 사람의 의도는 다른 데 있고 꽃은 덤이지요. 그것이 즐겁게 해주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들기 때문에 즐거운 것이지요. 이 문구가 어제 굉장히 와닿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내가 수업 연구도 그렇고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책 읽고 글 쓰는 이런 행동 하나하나가 다 내가 씨를 뿌리고 있는 건데, 씨 뿌리는 자체를 즐겨야 하는데 뭔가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결과가 없다고 해서 당장 힘들다고 해서 뭔가 불평불만을 하고 하는 거는 맞지 않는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사실 꽃은 덤으로 오는 건데 꽃이 피지 않는다고 이렇게 이제 조바심 내고 그렇게 살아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또 꾸준하게 또 씨를 뿌리다 보면 언젠가는 열매도 맺고 또 꽃을 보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는 힘들 때마다 앞으로 이 말이 이제 되게 힘을 줄 것 같아요. 나는 지금 씨를 뿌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206쪽에 같은 책, 세네카 책의 206쪽에 어떤 분이 생을 마지막으로 마감하면서 나는 내 인생을 살았고 운명이 내게 정해준 노정을 모두 마쳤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열심히 씨 뿌리고 살다 보면 저도 나는 내 인생을 살았다. 운명이 내게 준 이런 노정을 다 마쳤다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굉장히 이제 이 책을 인생이 왜 짧은가 이 책에 보면 되게 이제 뼈 때리는 그런 <laughs> 조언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그 페이지를 이야기하지 않고 제가 와닿았던 부분을 이렇게 쭉 낭독하는 식으로 낭독을 이어가 볼까 합니다. 이 책의 이제 1부에서는 1부 제목은 인생의 짧음에 관하여라고 되어 있고요. 세네카는 인생의 길이는 횟수가 아니라 얼마나 유용하게 시간을 사용하느냐로 따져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와닿았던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26쪽. 왜냐하면 주어진 시간을 가장 알뜰하게 관리하는 그는 자신의 시간과 맞바꿀 정도로 가치 있는 것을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그에게는 주어진 시간이면 충분한 것이지요. 그러나 자신의 인생을 사람들에게 많이 빼앗긴 자에게는 주어진 시간이 부족할 수밖에 없겠지요. 31쪽. 현재를 살도록 하시오. 32쪽. 뭘 꿈을 대는가? 그대가 붙잡지 않는다면 인생의 가장 좋은 날은 도망가리라.
47쪽. 철학을 위해 시간을 내는 사람들만이 여가를 즐기지요. 그들만이 살아있어요. 62쪽. 분주한 자들은 하나같이 처지가 딱하지만 그 중에서도 자기 일에 분주한 것이 아니라 남의 잠에 맞춰 자기 잠을 조절하고 남의 걸음에 보조를 맞추고 가장 자유스러운 것인 사랑과 증오에서 남의 지시를 받는 자들의 처지가 가장 딱하지요. 네. 그래서 내가 남의 기준에 맞게 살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문구들이 많았고요. 그리고 이 책의 2부에서는 2부 제목이 이제 마음의 평정에 관하여라는 제목으로 시작하는 이 부분에서는 인간이 자신에게 만족하기 위해서는 마음의 평정이 필요한데 이것은 어떤 조건에서도 능력껏 공동체에 봉사하고 언제 어디서나 불행과 죽음을 각오하고 있을 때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마음의 평정을 굉장히 강조하는데 최근에 저희가 이제 조신양 작가님과도 만남을 가졌었잖아요. 그래서 작가님이 말씀하시는 정온이 바로 이런 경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2부에서 나오는 문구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3쪽. 그대가 학문 연구에 헌신하게 되면 삶에 대한 온갖 권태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며 햇빛이 싫어져 밤이 되기를 원하지도 않을 것이다. 89쪽. 우리는 먼저 우리 자신을, 다음에는 우리가 시작하려는 일을, 그 다음에는 우리와 함께 일할 사람과 그 수혜자를 꼼꼼히 검토해 보아야 할 것이네. 언제 멈출 것인지를 우연에 맡길 것이 아니라 그러기 훨씬 전에 우리는 스스로 멈춰서야 할 것이네. 누군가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다. 이 점을 명심하고 날마다 수없이 일어나는 남의 불행이 모두 자기에게도 자유로이 다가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공격당하기 훨씬 전에 자신을 무장할 것이네. 109쪽 내용이었고요. 111쪽. 우리는 분주히 돌아다니는 것을 멈추어야 하네. 114쪽. 그러나 정작 그가 집에서 가장 만나보기 어려운 것은 다름 아닌 자기 자신이라네. 115쪽. 현인은 인간의 운명에서 벗어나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실수에서 벗어나 있는 것이라네. 그에게도 모든 것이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생각했던 대로는 이루어진다네. 116쪽. 우리의 마음은 모든 외적인 것에서 벗어나 자신에게 집중해야 하네. 우리의 마음은 자신을 신뢰하고 자신을 좋아하고 자기 것을 존중하고 남의 것을 되도록 멀리하고 자신에게 헌신적이어야 하네.
119쪽. 죽는 순간까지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죽음 자체로부터도 배우는 마음을. 125쪽. 하지만 여기서도 중용은 지켜야 하네. 순박하게 사는 것과 아무렇게나 사는 것은 천양지차가 아니겠는가. 127쪽. 늦추는 것과 풀어버리는 것은 천양지차라네. 130쪽. 마음은 흥이 나야만 남을 능가하는 위대한 것을 말할 수 있다네. 그래서 이 부분에서도 되게 와닿는 문구가 많았고, 몸과 마음이 분주할 때 도대체 무엇 때문에 분주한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남의 기준에 맞게 사느라 분주한 것인지 진정 내가 원하는 일을 때문에 분주한 것인지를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분주하지 말라는 뜻이 아무것도 하지 말고 꼭 여유를 즐기라는 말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일에, 흥이 나는 일에 내 에너지를 쏟으라는 뜻이고, 그래서 제가 사실 지금 이렇게 제가 낭독하는 이것을 한 분이 들을지 두 분이 들을지 모르지만 저는 지금 이걸 너무 나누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녹음을 하는 거고, 유튜브에도 올리고 오디오 클립에도 올리고 이런 것은 물론 많은 분들이 이 얘기를 듣고 제가 느끼고 생각하는 거를 같이 느끼고 깨달아서 뭔가 선생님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지만, 많은 분이 아니더라도 단 한 분이라도 제가 하는 이 이야기를 듣고 뭔가 공감을 하고 선생님들 마음이 따뜻해질 수 있다면 그걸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씨를 <laughs> 뿌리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게 되고요. 그리고 3부는 섭리에 관하여라는 제목이고요. 무엇보다도 고통과 시련을 통해서 인간은 더 강해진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제가 이제 와닿았던 문구를 쭉 읽어보겠습니다. 일단 162쪽. 너희는 겉으로는 번쩍이지 않는다. 너희의 선은 안쪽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와 같이 우주도 외적인 것들은 무시하고 자신을 관찰하기를 즐기는 것이다. 모든 선을 나는 안에다 넣어 놓았다. 행복을 필요로 하지 않는 것, 그것이 곧 너희의 행복이다. 164쪽. 영혼을 육신에서 떼어놓는 이른바 죽음이라는 것은 너무나 짧아 그 과정을 느낄 수 없다. 너희는 부끄럽지도 않느냐?
그토록 빨리 끝나는 것을 그토록 오랫동안 두려워하고 있으니 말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 3부에서는 인간은 시련을 통해서 성장한다. 그래서 신이 인간을 아끼는 사람일수록 시련을 제공한다. 그래서 시련을 통해서 성장한다는 것은 다른 책을 최근에 읽는 다른 책 일리아스에서도 저는 많이 느꼈고, 그래서 이 시련이라는 게 꼭 목숨을 잃는다든지 사고를 당한다든지 그런 것이 아니라 책을 읽고 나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모든 경험이 나에겐 시련이고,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인간은 성장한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 같고요. 그리고 4부 행복한 삶에 관하여라는 챕터에서는 세네카는 쾌락의 지배를 받게 되면 고통의 지배도 받게 됨을 깨우쳐주며 행복은 미덕을 추구하며 자연에 맞게 사는 데 있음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네, 역시 4부에서 와닿았던 문구 몇 가지 읽어보겠습니다. 170쪽에 나오는 하지만 나는 아직 내 자신과는 친구가 되지 못했어. 나는 군중들 속에서 두드러지고 어떤 특기에 의해 눈에 띄려고 온갖 노력을 기울였지. 그래봤자 화살에 나를 노출시키고 아기에게 그것이 깨울 수 있는 틈을 보여주기밖에 더했던가. 174쪽. 자유는 운명에 무관심할 때에만 얻을 수 있어요. 175쪽. 행복한 삶이란 올바르고 확고한 판단에 기초하고 있어 동요하는 일이 없는 생활이지요. 177쪽. 따라서 올바른 판단을 하는 사람은 행복하지요. 현재 상황이 어떠하든 거기에 만족하고 자신의 처지에 친숙해지는 사람은 행복하지요. 184쪽. 씨 뿌리는 사람의 의도는 다른 데 있고 꽃은 덤이지요. 그것이 즐겁게 해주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들기 때문에 즐거운 것이지요. 네, 그래서 결국은 모든 것이 내 마음 먹기에 달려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철학을 하는 사람만이 진정 행복해질 수 있다고 이 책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철학을 한다는 것은 바로 생각을 한다는 것이고, 제가 새벽 기상을 하고 책을 읽고 글을 쓰고 매일매일 이렇게 조금이라도 하면서 실제로 저는 조금씩 성장하고 있는 걸 제가 스스로 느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힘들지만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책 내용은 너무 나누고 싶어서 서평도 썼지만 서평도 블로그에 올리겠지만 또 영상으로도 남겨보고 싶어서 이렇게 녹음을 했고요. 한창 사실 지금 바쁘고 힘든 시기지만 이럴 때일수록 책을 읽고 또 내 생각을 정리하면서 평온한 마음을 유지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제 개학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준비 잘 하시고 마음도 잘 다스리고 하셔서 3월 첫 주를 우리가 무사히 지내는 것이 정말 1년 농사 중에 거의 반 이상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3월 한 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건강이 우선이겠죠. 건강에 무리 가지 않게 하시고 오늘 맞이하는 순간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긍정의 생각 그리고 행복한 그런 감정을 선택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